모델분 이목구비 참 예쁘시죠?
진짜 예뻐요.
칙칙했던 면이 걷어내지니까 어떤 광이 올라오는지 잠깐만 주목해 주세요.
아니 이렇게 예쁜 이목구비에 묵은 때들도 다 있었더라고요.
네. 음.
그러니까 여자분들은 왜 우리 삼백육십 일 아침 저녁으로 클렌징 한다고 하더라도 피부 속에 남아있는 그 화장품 때들이 있거든요.
네.
그게 지금 누렇게 나오고 있어요.
그쵸. 잔여물들이, 저도 그래요. 아무리 열심히 클렌징을 한다고 하더라도 몇 년 동안 쌓여있던 그 화장품의 잔여물들이 분명히 있고요.
응?
특히나 입술 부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틴트 같은 거 많이 바르니까 착색도 되게 많이 되거든요.
오.
그런 부분 완전히 딥 클렌징 해주면서 이렇게 각질까지 정돈이 되다 보니까 얼굴이 맑아져요.
음.
이 상태에서 이제 헹궈내시기만 하면 끝나니까 너무너무 간편하고, 이거를 구매하시면 우리 꼭 남편분도 같이 한번 써보세요.
아니 남자들 때는 다른 거 아세요? 이제 세면대에 둥둥 떠다니는 때가 약간 회색빛에 약간 클렌징 안 하시는 분들은 검은 때까지 돌거든요.
네.
왜냐하면 남자들은 뭐 흡연에 음주에 사실 우리들과 환경이 조금은 다르잖아요.
아이고. 네.
저녁마다 클렌징도 잘 안 해요. 여기 이 면도에 코에 블랙헤드에 화이트헤드에 이 면도 라인들은 더 회색빛으로 까맣게 각질들이 더 묻어나더라고요.
<laughs> 네. 어. 네. 그렇죠. 이 면도하다 보니까 자극이 많이 받으니까 여기 각질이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. 그리고 남자들은 피부가 더 두터워서 꼭 쓰셔야 돼요.
음, 진짜 맑아져요.
음. 그 사이에 우리 여성분들이 끝나셨는데, 어머!
그 사이에. 어머! 와,
광이요. 저희가 처음에 살롱 때 방송할 때 같이 방송했잖아요.
와,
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
광이 더 나는 것 같아요.
와, 이마부터 양쪽 광대까지 뻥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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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 이 느낌 너무너무 좋고요.
어, 진짜 예쁘다.
진짜 어머 어머 어머, 와, 그쵸?
어, 광대, 어머, 어머, 어머. 이게 낭창낭, 와, 진짜 예쁘다.
탱글탱글 탱탱볼처럼 이 안에 있던 이런 광이 뿜어 나옵니다.
음.
나도 저렇게 광이 날까 궁금하시죠?
<laughs>
사실 우리도 피부 안쪽에 저런 광을 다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켜켜이 피부 겉에 쌓여있는 노폐물 때문에, 각질 때문에 그 광이 가려져서 안 보이는 거였던 거거든요.
당연하죠. 음?
근데 그걸 보이다 보니까 피부 안이 맑아지고 촉촉해지고.
그쵸. 속살 뽀얗게 나오는 것처럼.
그쵸?
그리고 잔여량으로 팔꿈치랑 발꿈치는 꼭 해주세요.
음.
버리지 마세요.
네.
아까우니까.
음.
거기도 이제 까뭇까뭇했던 게 속살처럼 뽀얘지는 게 점차 점차 느껴지실 거고요.
네.
무료 체험은 챙겨드릴까 일단 써보시는데 결과치가 너무 달라요.
네. 이거는 한 번만에 임상 결과가 있습니다. 저희가 무료 체험 이거 두 장 드릴 테니까 한번 써보시고 달라지는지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.
음?
한 번만에 보습량이 좋아지고요. 밀크 윤기 막 보들보들하게 모공 속에 갇혀있던 각화 노폐물 탈락에 도움 드릴 거예요.
어,
지금 뾰족뾰족 올라와 있죠. 코 만져보면 딸기코처럼 이게 비, 돌출된 피지를 느끼실 수 있는데, 그렇죠.
짜지 마세요.
그 피지 개선에도 도움 드리고 미세 피부결 개선, 투명도에 더스트 세정 효과까지 한 번에 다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오늘 무료 체험 믿고 내가 한번 저거를 써봐서 저렇게 안 되면 다시 돌려줘야지 그 마음으로 들어오셔도 오늘 괜찮습니다.
진짜 투명해져요. 음? 아니 근데 사실 왜 우리 나만을 위한 소비가 있고 우리 가족을 위한 소비가 있잖아요.
음. 네.
내, 나를 위해서 샀는데 사춘기 자녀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
음. 그렇죠.
꼭 한번 써게끔 도와주세요.
맞습니다.
음.
오늘 이것저것 많이 쓰지 마시고 요거 한 장으로 그냥 환절기 관리 끝내세요. 지금 이 한 팩에 스무 장, 그리고 마흔 장, 예순 장, 여든 장, 백 장 쭉 이어지는데 보통 요 정도까지 많이 보셨다면은 저희 한 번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백이십 장까지 구성이 늘어났어요.
네. 아니, 파이널 구성이고요. 최고 매출 동일 패키지에 자, 무료 체험분도 한 장 요렇게 챙겨드리는 거 아니에요? 두 장 넉넉하게 챙겨드릴 테니까 나도 써보고 남편도 써보고 그 다음에 한번 결정해보세요.
네. 음. 맞습니다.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들어오세요. 저희 윤정수 씨, 김숙 씨 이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면서 마음의 결정 내리실 시간 지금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